쇼! 오, 쇼 좋아요, 쇼. 이렇게. 아, 쇼 좋습니다. 개봉 한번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 처음이니까 속도가 빠르면 안 돼요. 자, 보세요. 자, 처음에는요, 여기 자, 움직이고, 처음 속도를 차 보세요. 너무 빠른 거예요, 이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처음에 속도 느리게 하기 위해서, 자, 얘를, 얘를 잡고요. 당긴 상태에서, 이 방향 당긴 상태에서 이게 여섯 시 방향 누르잖아요. 속도가 느려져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는 아주 제가 당긴 상태에서 느리죠? 느리죠? 이렇게. 자, 자, 이 인 이 조로 제가 좀 손잡이 잡고요. 우리 회원님은 핸들 잡습니다. 자, 돌리세요. 차 있으면 때 가만히 있고요. 아, 저 자전거 탈 때 가만히 있고요. 당깁니다. 살, 살, 살. 자, 둘이 한 마음. 자, 당깁니다. 방아쇠, 방아쇠. 핸들 꺾으세요. 방아쇠, 방아쇠, 방아쇠. 왜 안 와? 배터리 없어, 배터리 없어. 어, 아니구나. 어, 돌리세요. 손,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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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예, 아주, 이건 좀 예민하게 해놔서 그래. 지금 속도를 느리다 땡기지 않는 거야. 살살, 살살. 이 정도, 이 정도 당겨줘야 되거든요. 이 정도, 이 정도 당겨줘야 돼, 이 정도. 자, 코너 와서, 자, 여기 와서, 여기 오고요. 와서, 예. 그 다음에, 자, 후진 할게요, 후진. 자, 앞에 옵니다. 자, 마음의 준비됐어요? 자, 마음의 준비됐습니까? 자, 이제 회원님께서 방아쇠 쫙 당기면요, 점프만 할 거예요. 넘어지지 않아요. 쭉 당겨보세요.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자, 이제 자신감. 예, 자신감 이제 해보세요. 이제 손을 딱 놓는 거예요. 자신감 얻는 거예요, 자신감. 자, 팔월, 아, 오월 십팔일 오늘. 예, 팔월, 어우, 괜찮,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우. 어, 조심, 조심. 아, 죄송합니다. 사람 있을 때는 가만히 있으면 넘어가요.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점프할 때는요, 이렇게 와서 점프하시면 좋습니다. 조심, 조심, 조심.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예. 예, 여자들 무릎에 딱 그 치면요, 예, 책임져야 돼요. 네. 본의 아니게. 싫어도, 예. 본의 아니게 싫어도 책임져야 되는 이제 그런 슬픈 현실 남자들 많죠? 예. 그런 경우 생기지 마세요. <laughs> 자, 그런데 좀 의원님께서 하시되 좀 답답하거나 좀 못한다 그러시면요. 예. 자, 차를 제가 백 퍼센트 한번 올려놓고, 자, 자, 보세요. 자, 백 퍼센트 올려놓고 제가 다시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요, 그 상태에서 백십 방향. 자, 손을 이렇게 해서 너무 빠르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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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롤 해볼게요, 롤, 롤. 자, 하나, 둘, 하나. 갈 때는 별로 못 느끼네요. <laughs> 올 때 한번 볼게요, 올 때. 올 때, 올 때 보세요, 올 때. 올 때 보세요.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살짝 앉아보세요. 이 롤이라는 걸 힘들어서 저는 느끼. 안에 사람 타보세요. 안에 어, 사람이 어떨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나도 모르게 중독되는 점프. 점프는 중독이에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형님께 드릴 거예요. 그리고 차는 뒷바퀴는 모아져 있고 이렇게 모아져 앞바퀴 벌어져 있는 게 세팅입니다. 이게 아시겠죠? 네. 잘 모르신 분들은 왜 앞바퀴 모아져 있어요? 세팅 잘못했어요? 하는 게 세팅 원래 이렇습니다. 속도 다시 줄일게요. 당긴 상태에서 어떻게? 내리고. 오케이. 이러고 이제 형님 드리면 됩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땡겨서 놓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할게요. 어, 좋아요. 오케이. 짜잔.